안녕하세요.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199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대응 불가능한 급락을 대비한 지수 옵션 운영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안전제일을 시작한 지 이제 만 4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MDD를 낮게 관리해온 덕분에 상승장을 만나서 포트폴리오 모두 은행 이자를 앞질렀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하찮은 수익률로 여겨질 수 있지만 쉽지 않죠. 국민연금 이 펀드 매니저들이 37년간 운용 평균 수익률이 연 7%라는 것을 감안할 때 일반인인 제가 반 정도 했다는 건 잘한 겁니다. 예. 그것도 스트레스 하나 없이 게임 즐기듯 취미로 한 결과라는 거죠. 그 중에서도 새로 시작한 이 안전제일 3의 경우 큰 가능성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제 18주차죠. 예, 하지만 이런 순항에도 늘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 채널 이름이 안전제일인 만큼 안전에 관한 부분입니다. 지나온 2021년, 22년 같은 하락장에서 안전제일은 이 비중 조절로서 지수 MDD 대비해서 3분의 1 수준으로 방어를 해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하락장은 주식을 오래 해온 분이라면 중간맛 정도의 충격으로 느껴지실 겁니다. 흔히 오는 하락장이라는 거죠. 예, 비중 조절로서 방어가 가능합니다. 반면 IMF, 9.11 테러, 유럽발 금융위기, 리먼 사태 같은 급락 상황을 겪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하루에도 이 반토막이 날 수 있죠. 지수고 종목이고 이런 상황 닥치면은 비중 조절로서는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것은 언제일지 모르지만 또 온다는 거죠. 네, 옵니다. 예? 그날이 온다는 걸 아는데 그냥 있을 수 없죠. 그래서 그날 대비해 제가 선택한 방법은 이 풋옵션입니다. 이게 저만의 특별한 방법은 아닙니다. 바로 옵션 본연의 기능이죠. 옵션은 원래 현물이나 선물의 헤지 용도로 개발됐지만 초고레버리지로 인해서 일반 투자자들에게 도박의 대상으로 변질된 상품이기도 합니다. 예. 하지만 비중 조절로 대응할 수 없는 급박한 상황에서는 이만한 것이 없습니다. 이번 풋옵션 검증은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결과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먼저 소액으로 상당 기간 검증한 후에 컨텐츠 시켜보겠습니다. 그럼 핵심 요약하고 운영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만담 핵심 요약.
비중 조절로서 대응할 수 없는 폭락에 대비해서 보험으로 지수 풋옵션을 최소의 손실 비용이죠. 최소의 비용으로 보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그럼 운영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제일 1 국내 ETF 운영 현황, 투자 기간 전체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비교 자산들 코스피는 많이 회복했죠. 2021년 9월 17일 시점으로 거의 회복이 됐습니다. 코스닥은 좀 부족하고 아파트도 여전히 반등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뭐 강남만 오르죠. 전국 평균입니다. 운영 비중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전제일 1 비중 현황 코덱스 레버리지 지난주 보유량 대비 8% 늘려서 839만원에 할당 투자금 대비 22% 가져가고 있습니다. 코스닥 레버리지 12% 늘어서 1190만원에 30% 가져가고 있습니다. 달러 선물 인버스 2X 12% 늘려서 1214만원에 31% 가져가고 있습니다. 미국 30년 국채 신규로 진입을 했죠. 186만원 진입해서 5% 가져가고 있습니다. 2차 전지산업 레버리지 73% 늘려서 104만원에 전체 투자금 대비 3% 가져가고 있습니다. 인버스 금선물 지난주 보유량 대비 15% 늘려서 259만원에 전체 투자금 대비 7% 가져가고 있습니다. 삼성 레버리지 천연가스 ETN 지난 보유량 대비 35% 줄여서 62만원에 1% 가져가고 있습니다. KB 레버리지 밀선물 비중 변동 없이 29만원 1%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전제일 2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제일 2 해외 ETF 운영 현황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연초 대비는 원래 2025년 1월 1일부터죠. 4.1% 순수 달러 수익률입니다. 환율 반영 안 된 달러 수익률이죠. 비교 자산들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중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TX 지난주 보유량 대비 15% 늘려서 1659달러에 5% 가져가고 있습니다. KWEB 13% 늘려서 전체 할당 투자금 대비 6% 가져가고 있습니다. qld 비중 변동 없이 1294달러에 4% 차지하고 있고요. sgov 마이너스 7% 줄여서 전체 할당 투자금 대비 50% 가져가고 있습니다. 속슬 지난주 보유량 대비 21% 늘려서 2163달러에 6% 차지하고 있네요. DLT 3% 늘려서 23% 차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많이 빠지고 있는데 지난주 보유량 대비 13% 늘려서 924달러에 3% 가져가고 있습니다. UPRO 보유량 대비 변동 없이 1245달러에 4% 비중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제일 3 한국 테마 종목 포트폴리오 18주차입니다. 투자기간 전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교 자산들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MDD 코스피로 보자면은 MDD 반 정도 하고 수익률은 50% 더 앞서죠. 예. 계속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은 안전제일 3은 비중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중 변동분 있는 부분만 보고 넘어갈게요. 비중 변동분 2% 이상 비중 변동분 있는 종목 오늘 두 종목 있네요. 덕산하이메탈 지난주 보유량 대비 18% 늘려서 91만원에 5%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SMCNC 지난 보유량 대비 25% 늘려서 93만원에 5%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자 만담에 이야기한 거, 이렇게 안전제일포, 풋옵션, 비중 조절로 불가능한 폭락에 대비해서 풋옵션을 최소의 손실, 보험 비용이죠. 365일 보유하기 위한 헤지 목적의 투자다. 데이터는 이렇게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